저거 지가 짠 거야?
아니, 짜졌다는데, 누가?
응?
짜준 게 저거야?
생선회랑 기초수학 빼고는 다 짜준 거야. <clears throat>
생성회. 생성회.
어?
저, 물고기 회 아니야?
생선회의 게임.
음.
생성, 네.
아, 생선의 이야기 아니었나?
아, 이야기다, 이야기 맞네.
아,
와, 씨.
생선회야? 쟤는 왜 생성회라고 해요? 아, 나구나.
생선회라고 해놨지?
2페이지 때 방법을.
람지 인기름이 좋은 건가?
아, 좋다고 생각하세요.
요즘, 아, 저번에도 한번 서머너 게시판 가봤는데, 인기는 30, 뭐지, 10초 준 애들도 있던데.
아니야, 그냥, 아니.
초컷? 아, 19%? 나 줬다.
10%.
어.
맞지?
10% 줘야 있을 수 있다. 이번 죽는 거 아니야?
아이고야.
왜 내 옆에서 죽었냐?
아니, 나 이미 걸렸어가지고 도망칠 수가 없었다.
깔았다.
누가 박을래? 오케이.
<laughs> 난 뭐, 저 옆에 있는 중에 한 명 죽은 줄 알았더만. 옆에 있는 애가 죽었네?
<laughs>
아, 딱,
약간 소름 돋았다.
아, 근데, 야, 근데 확실히 람지, 아닌데, 뭐지? 딜이 다른데? 아까랑. 아까는 이들은 딜을 한 번도 못 봤거든. 좀 세 명이서 했어. 이게 인기급인가?
아까 60%면은,
30%. 딜증 30%.
어? 일주일에 30%라고?
아, 방금 62, 30 하네?
어, 어. 그러니까 반각이 60%면 딜증이 30%라고 거의.
괜찮네.
아, 그렇게 계산이 되는 거가.
괜찮네.
그냥 대충 차라리 비교하면.
근데 바닥 중첩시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, 가면.
좀 시켜주면 사기지. 솔직히.
10%.
야, 안 갈걸?
바로 2단계 하겠지.
음.
근데 원래 누가 쓸 차례였죠?
지금?
원래 람지.
방금 람지가 썼으니까 나네. 에, 또 나왔다. 야, 이게 봐봐.
위에 봐가지고. 뭔데, 이거?
아, 뭐야, 저거 싫어가지고.
돌진하면 할 말 없어.
아이, 씨방.
이게 조금 얌전했다. <clears throat> 이 파티 사수학 파티인가요?
존나 빠르네. 사수학, 오늘 가양투 팔았잖아. 지금 팔고 있네.
과연,
지금 팔고 있는데?
가영수 사는 사람이 밖에 없다.
강영수 살 돈이 없다. 서버 너무 쉬었다 해라, 빨리 저기.
저 사람이 그거 쓴다, 이거. 플라즈마 쓴다, 이거. 다 넣었다. 야, 광폭화 시키는 게 훨씬 빠른데?
<clears throat> 안 갔음, 도망을 안 가니까.
누가 하나씩 그거 쓸래?
레알.
깃털 누가 하나씩 쓸래? 전모나 같은.